안녕하세요. 현재 시각 한 시 이십일 분 지나고 있는데요. 먼저 시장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양시장 파란불 켜면서 약세 나타내고 있습니다. 코스피 이천이백이십일 선에서 움직이고 있고요. 코스닥 칠백사십사 포인트 나타내고 있습니다. 매일 이 시간 다섯 명의 주식 고수들과 오후장 투자 전략과 또 특징 업종에 대한 이야기 나누고 있죠. 오늘은 허해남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입니다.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다음 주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남북 경협 테마가 좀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어제와 그제는 좀 기대감보다 좀 못 미치는, 어, 회담 결과를 예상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때문에 한 이틀 정도 최근 형성하고 있는 박스권 하단까지 좀 허락을 했지만 오늘 좀 반등을 나오면서 아직 좀 모멘텀이 유효한 것을, 어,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. 어, 하지만 작년에도 평창 동계올림픽 이슈라든가 일 차 남북 정상회담 이슈, 그리고 또 일 차, 어, 북미 정상회담 이슈 때도 그 이벤트가 이제 소멸되면 항상 장기 조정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번 구간에는 오히려 작년에 좀, 어, 물려 계신 분들이라든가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 다음 주 정도로 해서 좀 비중을 줄이시거나 나오시는 전략으로, 어, 취하셔야 되겠습니다.
네, 이 특징 업종으로 남북 경협주 짚어주셨습니다. 그렇다면 오후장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전해주시죠.
네, 현재 지금 국내 증시는 작년 연말 그 급락 구간에서 일단 그 급락 시작점인 시월 급락 시작점까지 일단 반등은 우선 성공을 했습니다. 어, 미중 무역 협상의 향후 추이와 그다음에, 어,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의 이슈를 보면서 좀 숨고르기 국면인데요. 바로 상승 모멘텀을 형성하면서 새로운 상승 모멘텀을 형성하면서 좀 추세 전환까지는 바로 하기는 힘들고 약간 좀 박스권으로 좀 쉬어가는 구간입니다. 어, 연초에 수소전기차와 그다음에 남북 경협이 먼저 올라왔고, 그다음에 또 제약바이오 시총 상위 종목들도 올라왔고, 또 반도체 부품이라든가, 어, 화장품 중심 중국 소비 관련주도 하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은 좀 순환매 속에서 시장이 좀 상승하기 전에 준비 단계로 섹터 주도주들 중심으로 하나씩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좀 포트폴리오를 각 섹터별 주도주로 좀 비중을 고르게, 어, 형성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허해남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또 특징 업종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오인오색 파이브 스타의 투자 전략은 모바일 무료 주식 상담과 또 유튜브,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. 다양한 주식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